전세계 구독자 일 위 미스터 비스트, 이 하다하다 자신을 고소까지 하고 있어요. 이 양반이 자기 브랜드가 두 개 있거든요. 피스터블 그리고 비스트버거.
Mister Beast Burger.
Mister Beast Burger.
Mister Beast Burger.
Mister Beast Burger Meal, baby.
특히 버거 브랜드는 오프닝 첫날에만 이만 명이 모여서 떼창을 하고 있을 정도니까.
Thousands of people crowded the American Dream Mall in East Rutherford for a restaurant opening.
Wow, this is wild. This is crazy.
아니, 이렇게 잘 되고 있는데 갑자기 자신을 고소한다? 뭔가 이상하잖아. 근데 진짜예요. 실제로 고소장까지 업로드를 하면서 이게 단순 노이즈 마케팅이 아니라 심각한 상태라는 걸 팬들에게 알려준 거지. 근데 이미 골수 팬들 사이에서는 예견된 결과라는 거야. 이거 봐봐, 심각하죠. 와, 소고기야 뭐 육회 타르타르겠거니 하면서 마인드 컨트롤 가능해도 이 꽃기호를 레어로 잡수는 건 좀 힘들 것 같아. 머리카락 나오는 건 일상이었고 주문해도 안 와.
This is a this is a bad first time experience, not gonna lie. You're a f- rich ass YouTuber, bruh. Why is your shit ass?
한 시간만 넘어도 뚜껑이 흔들거리는데 길게는 세 시간까지 기다렸다니까. 결국 참다 참다 비스트가 비스트버거를 고소하는 이 아이러니한 상황이 펼쳐진 건데, 고소장을 정확히 살펴보면 브이디씨 회사를 고소한 거거든. 뭔 소리냐? 사실 비스트가 버거집의 완전한 주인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브이디씨, Virtual Dining Concept라는 업체에 위탁을 맡겨서 운영을 하고 비스트는 마케팅 업무를 맡게 되는 협력 관계라는 거지. 브이디씨라는 회사가 고스트 키친이라고 불리는 시스템을 가졌거든요. 이게 이천이십 년도에 미국에서 자리 잡힌 개념인데 이래저래 어려운 말 제외하고 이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실체 없이 다른 브랜드의 음식을 조리하는 대행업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브이디씨는 비스트 유명세에 편승을 해서 엄청난 신뢰도를 등에 업고 이 사업을 확정하는데 부스터 스팀팩을 전신에 꽂아버리게 되는 거고, 비스트는 연구개발 비용 없이 안정된 시스템을 가져다가 버거 사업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의 부분을 채워주는 그야말로 윈윈 딱 맞아떨어지는 거지. 결과는 성공을 넘어 메가히트, 대기줄만 삼십이 킬로미터, 삼십이 미터 아니고요, 삼십이 킬로미터. 이 정도면 항공샷 찍으러 집 나갔던 드론의 생사도 불확실할 것 같은데 규모가 장난이 없죠. 아니 막 햄버거 오래 기다렸다고 돈을 줘, 기다렸다고 돈을 줘, 진짜로 돈을 막 뿌려요. 대충 한 덩이에 백만 원 같은데 뭐 차에 문제 있는 것 같다고 천만 원 주더니 자동차에 기스 났다고 자동차를 선물하니까 이게 참 이상해 보여도요, 이 양반 기부컨텐츠 클래스를 아는 사람들은 이 정도는 소꿉놀이처럼 보이니까. 아, 그럼에도 참 아까워 보이죠. 그치만 비스트 계산법으로는 남는 장사라는 거야. 구독자만 이억 명, 서브 채널까지 합산하면 삼억 명의 글로벌한 광고비와 파급력을 돈으로 환산하면 천문학적인 수준의 마케팅 비용이 세이브 되는 거예요. 바로 이 포인트를 고스트 키친은 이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안 끝났어요. 여기까지는 비스트의 마케팅 파워고, 고스트 키친의 진정한 무서움은 무지막지한 확장력이라는 거야. 말 그대로 고스트, 오프라인 매장처럼 가서 식사가 가능한 개념이 아니라 픽업이나 배달에만 집중되어 있다는 거지. 그럼 요리는 어디서 하냐고요? 컨테이너.
맞아요, 이거 사람이 들어가서 조리만 할 수 있는 설비만 되어 있으면 컨테이너든 승합차든 뽑아내기만 해서 빠르게 전달만 되면 되니까 인테리어도 필요 없어, 넓은 매장도 필요 없어, 설비도 최소화, 당연히 인건비도 최소화. 그러니 너도 나도 하겠다고 달려드는 거지. 해서 비스트버거 오픈하자마자 지점수만 삼백 개가 넘었어요. 맥도날드가 삼백 개 만드는데 육 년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본내추럴 버거 성지에서 역사적으로 전례 없는 도약이 이루어진 거지. 지금은 인앤아웃까지 따라잡았으니까. 와, 이 고스트 키친이라는 게 말이에요. 원래는 미국 외식 시장 오 퍼센트밖에 차지를 안 했거든요. 근데 다 같이 손잡고 코로나 한 방 맞으니까 이십 퍼센트로 쑥 성장했어요. 요즘엔 치폴레 같은 공룡들도 도입을 하고 있더라고. 대신 여기는 고스트 키친이라고 하지 않고 디지털 키친이라고 하대. 어감이 요게 더 나은 것 같아. 아, 우리만 봐도 요 몇 년간 배달 문화가 얼마나 커졌냐고. 아, 삼겹살이 구워져서 집으로 배달되는 하이테크 코리아 감사합니다. 아무튼 미국도 마찬가지로 레스토랑에서 즐길 법한 녀석들이 다이렉트로 거실에 꽂히니까 아 얼마나 좋아. 이런 트렌드를 빠르게 읽은 비스트 이 년 만에 천억 원의 매출을 올렸다고 싱글벙글하면서 트윗을 했어요. 실제 반응도 맛도 괜찮고 양도 혜자스럽다라는 말들이 많았으니까.
Because every single chew is dirty and flirty. Ah! Oh, wow.
It's a pretty good burger for what it is. I can't complain.
가격도 맥도날드랑 큰 차이가 없어요. 그치만 뭐든 먹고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자랑하고 싶은 트렌드는 맥도날드보다 훨씬 더 빠르게 치고 나간 거지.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임팩트가 있었던 건 비스트가 가지고 있는 컨텐츠의 방향성과 일맥상통한다는 거야. 우선 버거를 먹기만 해도 기부가 돼요. 어플 다운받아서 주문을 하기만 하면 된다는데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요. 앱스토어 다운로드 순위에서 유튜브를 밀어내고 일 위를 차지했을 정도니 당연히 서버 다운은 사이드 메뉴였고, 게다가 삼백 개의 매장이라는 게 자신이 직영으로 운영하는 게 아니고요. 기존의 코로나로 힘들어진 자영업자들이 비스트버거로 간판만 싹 갈아서 새로 창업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가 됐어요. 그니까 결과적으로 자영업자도 좋아, 먹으면 기부도 돼, 아 심지어 맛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으니까. 그치만 문제가 터졌어요. 이거
Oh, dude, look at all that beef. Look at all that cheese. Four smashed crispy beef patties.
I was very confused.
Which, is this the Beast Burger? It looks like a hockey puck.
바로 일관되지 않은 퀄리티.
I've never ran a restaurant before.
완전히 다르잖아. 아 이게 어떻게 똑같은 브랜드야. 아, 그리고 처음에 말했던 덜 익힌 고기부터 머리카락, 배달도 하나. 대중심리가 한번 물타지기 시작하면 그 파괴력이 연쇄적으로 터진다고. 이 맛있다던 리뷰들은 삽시간에 그냥 역겹다, 돈 아깝다 라는 부정적인 리뷰들로 도배가 되기 시작했어요. 파랑새의 본업이 시작된 거지. 그치만 이게 비단 비스트의 문제가 아니라 고스트키친의 고질적인 문제도 여기서 드러나게 된 거예요. 우선 주방은 한 개인데 여러 개의 브랜드를 제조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바뀌는 프로세스에 주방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
I found ten restaurants running out of the same kitchen. Does that sound like a lot of kitchens to you? forty-four restaurants that all share this one address.
게다가 말이 좋아 윈윈 관계였지 서로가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딱 분산형 구조라는 게 증명이 됐으니, 아니 근데 이런 건 브이디씨가 맡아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으시죠? 그치만 그럴 수가 없었어요. 당장 계약서만 봐도 품질 관리나 최소한의 위생 개념, 일관된 레시피를 지키라는 조항도 없었으니까 진짜 산으로 가기 시작한 거지. 이게 바로 맥도날드 같은 공룡 기업이 직원 관리를 엄격하게 그리고 매장수를 극도로 제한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고소를 당한 브이디씨, 반대로 미스터비스트에게 역으로 또 고소를 했어요. 이유는 너무 과민 반응이라는 거야. 사실 이게 어느 정도 맞는 말인 게요, 일반적인 레스토랑의 부정적인 리뷰는 평균 칠 퍼센트 정도 보고 있거든요. 그치만 비스트버거는 일 퍼센트밖에 안 됐거든. 실제로 만족도도 상당히 높고 이 판매도 잘 되는데 어마무시한 판매량의 유명세까지 더해지니까 즉각적으로 에스엔에스에서 피드백이 빠르게 이루어지면서 좋은 것보다 안 좋은 것들이 더 눈에 띄기 쉽다 보니까 표면적으로는 훨씬 더 안 좋아 보이는 거지. 백 개에서 한 개랑 십만 개에서 천 개는 체감되는 게 다르니까. 게다가 에스엔에스 지박령으로 알려진 비스트, 즉각적으로 환불도 하고 파리도 아니고 두 손을 싹싹 빌면서 대응을 하고 있는데, 이게 브이디씨 입장에서는 오히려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부정적인 리뷰에 일일이 대응을 하니까 아니 문제가 더 커져 보이는 거 아니냐, 좀 가만히 좀 있어라 라고 보는 입장이 된 거고, 결국 비스트는 자신의 브랜드를 스스로 고소하고 일선에서 물러나는 어조의 트윗까지 진행된 상태예요. 그치만 아직까지 브이디씨에서 관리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로 비스트버거가 남아있는 걸 보면 둘 사이가 완벽하게 정리되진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의 맛있는 한 줄 맛 좀 보자.